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부산, 광주, 대구, 울진, 울릉도 여섯 개 지점의 평년 클라이모그래프를 산출해보고 클라이모그래프를 분석해보는 과정을 진행해보겠습니다. 우선 클라이모그래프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클라이모그래프는 기온과 강수량을 결합해 기후 특성을 시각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초기에는 세로축에는 월평균 습도 온도를, 가로축에는 월평균 상대습도를 표시하였으나 현재는 가로축에는 월을, 세로축에는 월평균 기온과 월 강수량을 표시하였습니다. 클라이모그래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기상청 기상자료개방포털에서 다양한 지점의 평년, 월평균 최고, 최저 기온 강수량 자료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창이 기상자료개방포털입니다. 이곳에서 평년의 자료를 얻기 위해서는 기후 통계 분석에 들어가 평년값에 우리나라 기후 평년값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뜹니다. 우선 평년 자료를 다운받기 전에 기후 평년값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후 평년값은 영으로 끝나는 해의 최근 삼십 년간의 누년 평균값으로 정의됩니다. 기후 평년값은 현재 기상에 대한 비교와 기후변화 예측에 활용하기 위해 산출하며 이상기후 평가, 범정부 기후변화 대응정책 수립, 방재 건설 기준 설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초자료로 활용되는 주요 지표입니다. 이곳에서는 평균 기온, 최고기온, 최저기온, 강수량 등 여덟 개의 주요 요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섯 개 지점의 평년 자료를 다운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서울, 부산, 광주, 대구, 울진, 울릉도 여섯 개 지점을 사용할 것이며 자료 형태는 월별 자료로 지정하고 이곳에서 월 평균, 월 최저, 월 최고 기온, 강수량 등의 데이터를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종류를 월별로 해주시고 지점은 서울, 부산, 광주, 대구, 울릉도, 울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일월부터 조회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서울의 평년값 분석 월별 평년값 자료입니다. 서울의 일월부터 십이월의 평년값, 최저, 최고, 평균 기온, 강수량이 표시되어 있는 클라이모그래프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서울의 평년 자료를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데이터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창에서 이 다운받은 데이터를 확인해보면 서울의 일월부터 십이월의 평년 자료들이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다섯 개 지점도 이와 같이 동일하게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울릉도를 눌러주시고 이것은 울릉도의 클라이모그래프입니다. 울릉도 그래, 자료를 다운받기 위해 그래프 데이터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이번에 다운로드 받은 자료에서는 울릉도의 일월부터 십이월의 자료를, 평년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네 개 지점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울진을 선택해 주시고 그래프 데이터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광주를 선택해 주시고 그래프 데이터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부산과 울릉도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운받은 여섯 개 지점을 엑셀을 통해서 합쳐주겠습니다. 일, 일 행부터 오 행까지 필요없는 행을 삭제해줍니다. 그리고 이 서울 지점에 일월부터 십이월 밑에 다른 지점에 일월부터 십이월의 자료를 붙여주겠습니다.
울릉도의 자료를 드래그하여 컨트롤 C 해주신 후 컨트롤 V를 눌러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울, 서울의 평년의 자료 밑에 울릉도 평년의 자료가 붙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지점도 이와 같이 붙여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신암의 자료는 대구의 자료입니다. 울릉도 밑에 대구의 자료를 같은 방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부산의 자료도 대구 밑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울진과 광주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총 여섯 개 지점에 평년, 최저기온, 평균기온, 최고기온, 강수량, 습도, 일조시간의 자료가 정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습도와 일조시간을 사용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 열도 삭제해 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파일을 씨에스브이 자료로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파이썬에 불러오기 위해서는 씨에스브이 자료로 다운로드 받으셔야 합니다. 씨에스브이 쉼표로 분리를 선택해 주신 후 바탕화면에 우리나라 여섯 개 지점 평년 자료라고 저장해 놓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파이썬을 이용하여서 클라이모그래프를 산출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창에 import pandas as pd, import numpy as np를 입력하여 pandas 패키지를 불러줍니다. 이렇게 패키지를 불렀다면 다음으로는 데이터를 불러오겠습니다. 아까 엑셀로 정리해 놓은 우리나라 여섯 개 지점 평년 자료를 경로를 복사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 들어가서 우리나라 여섯 개 지점 평년 자료를 경로로 복사를 누른 후 pd 점 read csv 뒤 괄호 안에 컨트롤 V를 통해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맥 컴퓨터를 이용하시는 경우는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와 같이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역 슬래시를 두 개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냥 있는 슬래시를 지우고 역 슬래시를 두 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바른 글자가 추출될 수 있도록 인코딩을 각자에 맞는 인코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씨피 구사구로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디에프는 pd 점 read csv 가로 안에 경로로 복사를 붙여 넣어주신 후 엔코딩을 바르게 해주셨다면 디에프를 눌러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서울과 이 외에 다른 지점, 다섯 개 지점의 최저기온, 평균기온, 최고기온, 강수량 자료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평년 자료로 잘 추출된 것을 확인해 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잘 불러오셨다면 다음으로는 클라이모그래프를 산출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클라이모그래프를 산출하기 이전에 클라이모그래프를 산출하기 위해 사용될 패키지를 불러오겠습니다. import matplotlib pyplot 패키지를 입력해 주신 후 그래프에 사용될 폰트를 입력해 주세요. 저는 굴림 폰트를 사용할 것입니다. 다음과 같이 코드가 작성이 되었다면 잘 돌아가는지 확인해 주시고 클라이모그래프를 산출하기 위한 패키지가 완료되었다면 본격적으로 클라이모그래프의 작성에 맞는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섯 개 지점을 불러줍니다. 로케이션 대괄호 안에 여섯 개 지점의 이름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자료 안에 사용될 평균 기온, 최저기온, 최고기온, 강수량의 열을 불러줍니다.
후에 클라이모그래프를 그리기 위한 격자 틀의 코드를 불러줍니다. 그리고 대구의 자료가 신암으로 돼 있기 때문에 신암의 이름을 대구로 변경해주는 코드도 작성해줍니다. 코드를 작성해준 후에 lock data 안에 지점명을 걸어주어서 제목이 변경되지 않도록 저장해줍니다. 본격적으로 클라이모그래프 안에 중요한 요소인 평균기온, 최저기온, 최고기온을 불러오겠습니다. Lock data 안에 있는 월을 먼저 불러주신 후 평균기온을 불러주세요. 그리고 라벨을 저희는 표시할 거기 때문에 라벨은 평균기온으로 해주시고 평균기온의 선 색깔은 검정색, 짙은 회색인 dim gray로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선의 간격은 이 점 오로 하겠습니다. 최저기온과 최고기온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코드를 작성해 주세요. 최저기온의 색깔은 파랑색으로 steel blue를 사용할 것이고 최고기온의 색깔은 붉은색으로 Indian red를 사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X축에는 월로 하고 X축의 선 색깔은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Y축은 기온으로 적어주고 Y축의 선 색깔도 검정색으로 해줄 것입니다. 이렇게 Y축과 X축의 설정이 끝났으면 다음으로는 X축에 틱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표시하도록 범위를 설정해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범위를 일부터 십삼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Y축에 틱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온도를 표시할 거고 오른쪽에는 강수량을 표시할 것이기 때문에 온도의 Y축에는 마이너스 이십부터 사십의 범위로 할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 사십일을 적어주고 간격은 십으로 해주세요.
왼쪽에 온도에 Y축 틱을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다음으로는 강수량을 불러보겠습니다. 강수량은 에이엑스 원인 그 기온 그래프와 합쳐져서 표현되기 때문에 강수량은 따로 에이엑스 투를 이용해 주시고 트윈엑스를 사용해 주세요. 강수량의 자료를 불러오겠습니다. 락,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loc 데이터 안에 월을 불러주시고 강수량을 불러주세요. 강수량의 라벨은 기온과 같이 똑같이 강수량으로 표시하고 강수량의 막대 그래프 색상은 초록색으로 표시할 것입니다. 강수량의 Y축 선 색깔은 검정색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강수량의 범위는 영에서 오백으로 해주고 그래서 코드 안에는 영에서 오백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간격은 백으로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강수량 코드를 다 적으시면 plt show 전체적으로 그래프를 산출하는 마지막 코드를 적어주시면 이렇게 여섯 개 지점의 클라이모그래프가 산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클라이모그래프 프레임의 위쪽 선을 제거하고 싶어서 위와 같은 새로운 코드도 넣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섯 개 지점이 따로 분리되어서 한 개의 지점씩 산출되는 클라이모그래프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아까와 같이 지점명과 월, 평균기온, 최저기온, 최고기온, 강수량의 데이터를 준비해 주신 후 지점명을 지점 목록으로 정의해 줍니다. 이제 개별 클라이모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그래프의 격자를 크기를 설정해 주신 후 아까와 같이 신암을 대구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위와 같은 방식으로 각 데이터에 저장된 월을 불러주시고 평균 기온을 불러주시고 라벨에 평균 기온을 넣어주시고 선 색깔도 아까와 같이 라임 그레이를 사용해 주시고 선의 간격을 조정해 주세요. 최저기온과 최저, 최고기온도 위와 같은 방식으로 해주세요. 아까와 같이 X축에는 월을 넣어주시고 Y축에는 기온과 강수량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간격도 아까와 같이 마이너스 이십에서 사십으로 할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 사십일을 넣어주시고 간격은 십으로 해주세요. 월도 일월부터 십이월을 표시할 거기 때문에 범위를 일과 십삼으로 해주세요. 강수량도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막대 그래프 색상을 초록색으로 설정해 주시고 라벨에도 강수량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강수량의 범위도 아까와 같이 영에서 오백으로 할 거기 때문에 영에서 오백일을 넣어주시고 간격은 백으로 설정해 주세요. 다음과 같은 코드가 작성이 완료됐다면 마지막 코드인 피엘티 쇼 코드를 작성해 주신 후 모든 코드가 작성이 완료되어 잘 돌아갔다면 이와 같이 여섯 개 지점의 클라이모그래프가 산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주, 부산, 서울, 대구, 울릉도, 울진 총 여섯 개의 개별적인 클라이모그래프가 산출되었습니다. 이상으로 클라이모그래프 산출 과정을 마치겠습니다. 파이썬을 이용해 각자 여섯 개 지점의 클라이모그래프를 산출했으면 이제 산출된 클라이모그래프를 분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클라이모그래프 안에 사용된 최저기온, 최고기온, 평균기온, 강수량의 자료를 사용해서 최한월 평균기온, 최난월 평균기온, 연교차, 여름 강수 집중률, 겨울 강수량 비율을 구해보았습니다.
다음과 같은 비율을 계산해 본 결과 최하월 평균 기온은 서울이 가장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고, 최난월 평균 기온은 대구가 가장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연교차는 서울이 가장 크며 여름 강수 집중률도 서울이 가장 많은 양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겨울 강수량 비율은 울릉도가 가장 많은 양을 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서울에서는 연교차가 가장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겨울 강수량 비율도 울릉도가 가장 많은 비율을 보인 것을 클라이모그래프 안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후에 각 지점별로 클라이모그래프를 분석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총 여섯 개 지점의 평년 클라이모그래프를 산출해보고 직접 분석해보는 과정을 함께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